안녕하세요, 세그입니다. 오늘은 해외여행 갈 때 제일 먼저 사야 되는 비행기표, 비행기표를 적당한 시기에 적당한 가격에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제 목적지랑 날짜를 설정해야 되는데, 목적지는 제가 제일 많이 다니는 태국으로 설정하고요. 날짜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나가는 여름휴가 칠월 중순부터 팔월 중순 사이에 이렇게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삼일 이렇게 예약해 뒀어요. 그래서 그 날짜를 기준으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비행기표를 구매하는 방법은 여행사를 통하는 방법이나 항공사에 직접 구매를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비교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스카이스캐너를 켜시고 스카이스캐너로 먼저 대략적인 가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지는 서울, 도착지는 방콕, 가는 날은 칠월 삼십일, 오는 날은 팔월 삼일로 설정해 주세요. 다 설정하셨으면 항공권 검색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검색이 오십만 원대부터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요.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가는 날의 이륙 시간과 귀국하는 날짜에 그쪽에서 오는 이륙 시간, 이렇게 두 가지를 설정해야 돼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휴가 기간을 풀로 다 쓰기 위해서 이 출발할 때는 항상 첫 비행기를 타는 편이고요. 귀국할 때는 항상 제일 마지막 비행기 한 열 시에서 열두 시 요 사이에 있는 비행기를 선호하는데요. 이제 요렇게 시간을 설정해 놓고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편은 정오 전까지 출발할 수 있게끔 시간을 설정하시고요. 귀국편은 이제 오후에 출발해서 늦어도 다음날 새벽까지는 와야 되니까 오후 네 시부터 자정 요 사이에 설정해 놓겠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날짜와 시간으로 검색을 했더니 비행기 가격이 적게는 오십만 원대부터 많게는 백오만 원 선까지 이렇게 검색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가격이 지금 요 정도에서 검색이 돼 있는데 앞으로 여름 휴가가 다가올수록 가격은 어차피 계속 오를 거거든요. 비행기 좌석은 되게 한정적이고 가려는 사람은 많다 보니까요. 뭐 지금 코로나 시국이라 계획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예매를 해 놓으시고 못 갈 경우에는 취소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저는 그때 임박해서 구매하려고 하다 보면 그때는 너도 나도 다 사니까 표는 이제 사기가 좀 힘들거든요.
요 아시아나 항공표를 보시면 좀 재밌는 게 있는데, 가격은 백만 원인데 아까 저희가 오십만 원에 검색해서 봤던 타이항공에서 운항한다고 써 있어요. 요런 거는 그냥 타이항공으로 구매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아나랑 타이항공이랑 자매 결연이 돼 있어 갖고 요 아침 시간대를 같이 운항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시아나를 사도 타이항공으로 가고 타이항공을 사도 타이항공으로 가는 그런 일이 생기는 거죠. 이제 스카이스캐너를 통해서 대략적인 가격을 봤으니까 각 여행사들, 뭐 하나투어, 모두투어, 뭐 이런 굵직굵직한 여행사들은 이 가격대의 비행기를 얼마에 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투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같은 날짜에 같은 시간대로 이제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네 편이 나오는데, 오전에 운항하는 건 아시아나 한 개예요. 지금 구십삼만 뭐 사천 원, 오천 원 하는 이 비행기인데, 아까 타이항공이 이 시간대에 같이 운항한다 그랬죠. 그러면 이 가격에 사도 타이항공으로 운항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아까 그 타이항공으로 사는 게 맞겠죠? 그럼 이제 다른 여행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긴 모두투어인데요. 가격은 뭐 별반 차이 없이 똑같네요. 비행기도 아시아나로 똑같고요. 여기 말고 이제 다른 곳 한번 볼게요. 인터파크 투어 가겠습니다. 뭐 인터파크 투어도 가격은 비슷비슷하네요, 일단. 근데 표를 검색하다 보니까 좀 이상한 게 있어요. 메이저 여행사들한테는 타이항공 표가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해갖고 생각을 해보니까 일, 이 년 전에 타이항공이 한번 파산한 적이 있거든요. 그 뒤로 법정관리에 들어갔는데, 그래서 취소 환불이 잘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타이항공에 문의를 직접 해봤거든요. 근데 우려와는 달리 취소 환불은 원활하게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타이항공 표가 아까 제일 싸게 나왔기 때문에 타이항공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가격이 얼마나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항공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같은 출발 시간대 비행기를 선택하시면 제일 싼 표가 이십삼만 사백 원이에요. 이제 귀국편의 비행기표도 이십이만 칠천구백 원 뭐 이렇게 해갖고 총 합이 사십오만 팔천삼백 원이거든요. 근데 가격만 보고 이 표가 제일 싸다고 그래서 이 표를 구매하시면 안 돼요. 지금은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계획이 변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되는데요. 이 표의 등급이 슈퍼세이브이기 때문에 이제 예약 변경과 환불 시에는 돈이 좀 많이 들어가요. 백 불에서 백오십 불 이렇게 들어가는데, 뒤에 보시면 실버, 플렉시, 풀 플렉시 이런 표들은 가격이 비싼 대신에 예약 변경과 취소가 좀 자유로운 편이거든요.
슈퍼세이브 등급의 좌석 가격이 되게 괜찮기는 한데 코로나 때문에 언제든지 계획이 변경되거나 취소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실버나 풀플렉시 이런 등급을 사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 아까 스카이스캐너에서 봤던 가격보다 좀 많이 비싸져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스카이스캐너로 가서 아까 검색해뒀던 가격을 다시 한번 볼 거예요. 아까 고른 스카이스캐너에서 이제 항공권 구입을 누르시면 마이트립, 고게이트, 마이 리얼트립, 노랑풍선, 뭐 기타 등등 많이 나오는데요. 저는 여기서 노란 풍선을 선택했어요. 이유는 그나마 이제 취소 환불이 용이하게끔 국내에 있는 여행사를 선택하게 됐고요. 이제 노란 풍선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노란 풍선에 들어오셨으면 이제 날짜와 시간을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예약하기를 눌러서 여권번호, 뭐 기타 등등을 다 입력해 주시면 이제 표를 예매할 수가 있는데요. 그 전에 취소 환불 규정에 대해서 한번 꼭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떨 때 취소가 되고 어떤 조건이 돼야지 백 퍼센트 환불을 받을 수 있는지 항상 알아두시고 결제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마 코로나 상황이 아니었으면 저는 제일 싼 곳에서 표를 예매했을 건데요. 코로나 때문에 언제든지 계획이 변경되거나 취소될 수 있기 때문에 그나마 국내 업체에서 하는 게 환불이나 이런 절차가 더 간단하지 않을까 해서 노랑풍선에서 하게 됐습니다. 오늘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